레노버 씽크패드 비즈니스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레노버 2025 씽크패드 T14s G6 코어 울트라7 인텔 14세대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비즈니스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극대화해줍니다. 뛰어난 배터리 수명으로 언제 어디서나 작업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간편합니다. 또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프레젠테이션이나 문서 작업 시 더욱 몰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한 데이터 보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중요한 비즈니스 정보를 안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레노버 T14s G6를 통해 스마트한 비즈니스 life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